あのね、ちょっと中身は何でしょうか？ホタテ,ホタテまあ、放射能の問題で鋭敏ではないんでしょうか？日本でも。 뭐좀더 해야 될거 아니냐는 얘기를 많이 받았어요. 숙청에 간다, 이게, 예, 근데 네. 동해 간다. 동해 지분이 놓은단 말입니다. 네. 지분이 놓아가지고 하기로 하는데 뭐 문제가 없잖아요. 가까이 가는 거는 방... 바로 나가기로 하니까 문제가 없잖아요. 이게 예, 빨라. 빨리... 보시다시피 화로차 해수 무단 방류라고 이렇게 한자로 써 놓고 한글로 써놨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불고 하고 파라차 해수 무단 방류 금지라고 써 있는데 이거 네. 어, 다 철거해 네요 예. 아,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아니, 저기 지금 환호차에서 무단 방류 금지라고 쓰여 있는데 아까 제가 보니까 실업소 버리는 것같은데 저기 지면에 올라오면 되게 들거든요 그래서 하지 말라고. 네. 아, 그 바다에 버리는 건없한 거예요. 왜리는 그냥 하지 말라는 하면 개그대게안 좋거든요. 그렇다고 해수부에서도 와서 뭐 그러면 안 된다 이러고 설계를 하는데 거까지는잘좀 집중하라고 여기도 보시다시피 계속 빠르어요 아, 그러네요. 아, 어, 이거 버리면 안 되는 건데. 네. 여기는 이제 버, 미리 버린 거예요. 지금 계속 푹고 있는데 죠 아. 근 일본에서 갖고온까 그 바닷물 버려 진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 아니에요? 아, 여기서 다, 다 검사하고 다 알려. 알아서 다단하 아, 그래요? 검사는 어떻게 해? 몰려. 난 모르는데. 아, 그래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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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가져가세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가져가세요, 이제. 가져가세요. 네? 저거 가져가라고요? 네. 이건 제가 가져가서뭐 해요? 헷소놈들. 했라고요 네. 어. 쨌든그 전에 있던 최적 큰소장어디 어딘가는 갔지 않습니까 도로에 버리는 건 무조건 벌, 불법이고요. 헐, 할거상 지금 여기 버리는 물이 이제 여기 물일지라도. 네. 아그물은 어디 갔냐? 네. 아하. 이게 남의 집에 갔을 때 자기가 이제 갖고 있는 뭐 예를 들면 뭐 쓰레 기 같은 게 있는데 그걸 이제 남이 쓰에기로 버리는 거예요. 허나죠. 허나는 예요 아하. 근데 이제 일반 쓰레기도 아니고 방사능자 오염 물질 확률이 높은. 네. 어제 간 이제 저기. 예, 해산물과 관련해서 일본 내에서 어떤 유통도 사실 불분명하고 네. 또 이제 드론 자체에서도 지금 무리가 너무 허술하고 네. 또저 차들이 불법적인 어떤 그런 행태를 많이 보이고 있고 총체적 난국이네요. 지금 예. 나온 것 같은데요? 이번 차들이 이 나가는 거죠? 예, 네, 1 번째. 하행색 네. 쪽을. 예. 오른쪽에 운전석 있잖아 오늘 세관 정보에 의하면 여덟 대 나올 겁니다. 음. 이렇게 하면 이제 방한 통과한 거예요. 나 여기만 통과해도. 응. 네네. 어. 그 말르게안 되는데? 어. 이게 뭐검색대 같은데 이제 한번 통과하고 나서 수산물 자체가 보세 가기 전까지 전혀 뭐 이게 어떤 뭐 통제라든지 어떤 뭐 그런 것들 전혀 안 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해요. 저는 처음에 이해가 오, 안 가서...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네요. 그걸 진짜. 확인하는데 3개월 걸렸습니다. 어. 기사, 저기 일본 기사들이에요. 두번 지금... 이게 두 가지 번호판이 있습니다. 음. 이 뒤에 보시면 일본 번호판하고 국내 번호 같이 붙어 있을 네네네네. 수 있는 니호 이거는 그건 괜찮습니다. 아, 두개부터 있지 습니까 예. 네. 근데 이제 일본 번호판만 달고 나오는 거죠. 음... 저거는 그래도 양심적인 회사들입니다. 그러면 그 등록 번호가 있으니까 무슨 행위를 하더라도 아... 네, 단속이 되는데. 저런 차는 어차피 이제 뭐 우리 번호판이니까 네. 뭐 법규 위반하면 이제 단속이 되는 거 그런 건데 네. 이제 일본 차들이 문제란 얘기죠. 네. 예. 아 일본 차들이 이렇게 다니거 자체가 참. 어, 특이하네요. 네. 부산에서 2016년, 15년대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러네요. 예. 어떻게 또 일본 차가 다그때는 이렇게 네. 안 하고 바로 신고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아, 뭐냐? 근데 이제 네, 이게 뭐냐? 어, 어, 문제 없다. 이렇게 이제 죠 이래도 저랑 교통 접촉 사고 났다. 어, 어. 어떻게 할 것이냐? 음. 아무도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취재를 시작하면서 부산시에 있는 14개 경찰서를 다 돌았습니다. 음. 이제 사진을 보여주고 번호판을 보여주면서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게 뭔데요? 외국차 아닙니까가 끝이에요. 그러니까 음, 음, 음. 어떻게 단속을 하고 단속을 단속이 이루어졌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아는 곳이한 군데도 없었어요. 여러 음, 음. <놀람> 이런 문제 점들이 많네요. 앞에부터 뭐 지금 저기, 저기도 지금 해수 따오고 있지 않습니까? 뭐 이제 조금씩 이제 해결하는데 뭐. 이물을 중간에 버리기도 하고, 네. 예, 오는 길에 버리기도 하고, 나가자마자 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좀 적발된 게 있나요? 네, 았습니다제대를왜 여기서 버리냐고요? 그럼 어떻게 말씀입니까요? 이게 오염 순지, 이게 밀순지 어떻게 하십니까 지금? 지금도 버리지 않습니까 지금도? 이게 이제 방사능 오염 물질이 네. 확률이 높다는 얘기잖아요. 네. 아, 아. 우리 수족관 쳐도 많이 보이네요. 그러니까 제가 의심하는 건 바로 받아간다고 생각하는 거잖아그 통관 2일3일을 기다리는 게 아니고 실제로 방산까지는 5일 걸린다고 합니다. 5일을놀 수가 없는 상황이죠. 저분 누구예요? 저분 누구예요? 여기 네, 일하시는. 제가 너한테 네. 다시 들어올까요? 가전양번이 저번에 카메라 뺏어갔습니다. 어, 이거 내리고 있네? 어, 이거 일본차아니에요아 아, 가리비네 가리비. 아아아아아 아. 아, 아, 아. 이거 이제 하역하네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대로라면 이제 일박2일을 여기 있으면서 이제 아, 검역을 하고 나서 이제 출하가 되는 건데. 아 선생 님 선생 님 구경하면 안돼요 이거 이거 내리는 거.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이제는 선생님들의 얘기도 입장도 저희가 전달하니까 잠깐 좀 구경만 할게요 구경만. 아수전안 돼요 아안 돼요 아, 아, 안 돼요? 어, 어. 아 그래요 어, 예예예음아 어, 여기도 있네요 예 화로차가 그니까 러 요런 데서 이제 그 물들이 여기 이제 새어 나오는 거잖아요 요 물들이 저기 이제 의도적으로 틀어놓은 건지 뭐요 일본 기사님은 어디 계세요 일본 기사님 아 일본 기사님 아, 아 인터뷰 좀 어떻게 안 되나요 이거 일본 물 같은데 이쪽으로 버리면 안 되잖아요. 생물 검역 장소에서 이 수족관은 수입 통간 전에 팔어 오패류가 장치되는 곳입니다. 보세 창고에서 검역이 끝나면 이제 회집으로도 뭐 가고 수산시장으로도 가고 뭐 이렇게 되는 거겠죠. 예. 그 절차상의 어떤 그런 아, 까다로운 규칙들을 지켜야 되거든요. 네, 난 우리는 다 해서 내보내는 거예요. 우리는 세간적으로 우리 이게 돼 있어가지고. 편집을 아, 아, 아. 이 상황이 안 좋게 나와요. 좀상적로 해서는 괜찮아요. 그거는좀 예. 많이, 저, 외국도 많이 되어 있는 거요 저희 저기, 어? JTBC에서 어. 아, 취재 나왔습니다. 취재보다 음, 아, 요즘 이제 뭐, 이번 사수 산물에 대해서 는 국민들이 이제 걱정이 높잖아요. 어. 음. 당사능이라든 이런 검사를 하나요? 하고 넘겨요? 자, 여기 일본에서요, 방사능 예. 검사를 하고, 예. 그거 붙여가지고 한국에 보내주고. 아, 일본에서 그러니까. 어, 하고. 어, 그러면은, 어. 한국에서는 그러면은, 한국, 대한민국 공무원이, 예. 아, 일본에서 벌었으니까, 실례 어. 간다, 고 거의 통화시키는게 아니고요. 어. 여기서 보면은 시각장에서 채취를 네, 네. 해 갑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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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갖고, 오늘 오후 한 두세 시간에 채취출 하면, 음. 내일 저녁 다섯시 되면, 통화가 아, 아, 아. 그 네. 오케이, 이래갖고, 사에서 통화를 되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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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국 가있던데 아, 아. 방사능 있으면은, 한국의 시각적에서도 통하시겠습니까? 아 예예예. 예, 그 아, 사람들 뭐 예, 예. 미국 공무원이에요. 아 한국 공무원이에요. 아 그렇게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예. 르겠습 아, 이제 그 사실 이제 그런 약간 의심의 시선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중간에 이제 쓱 빼돌려 가지고 빼돌려 가지고 여기 시시가 아니고 세간에서 시시가 다 있어요 아, 그 불가, 아, 불가능합니다 어. 여기 수정해놓고는 그 반출한다는 아, 건 아, 불가능이죠 아, 시시가 아. 다 있어 세간에서다 시... 보니까 아, 아. 뭐 선물이 생각하진 않겠지 아. 근데 이제 왔다가 자로딱 해놨다가 잠깐 더돌리놓으면나오 음, 테고 어. 막 이런 거는 되지 아. 일본차가 아. 그 국제 부대에 들어가서 인천 아. 올라간단 말입니다 아. 아. 그럼 쭉 갔다가 무슨 어 휴게소 같은 데들려가고 차한테 한국차가 갖다 들이대 가지고 아, 들이대 가지고. 는뭐 그거는 가능한지는 몰라도. 일는 몰라요. 알수 돼. 그런 가능할지는 몰라도. 어, 아 진에 아 아, 올라간다. 자, 1번 화물차 기사 경찰 이 부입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 밀수를 하면 방송 검사 방산 안 해요. 그것도 문제네요. 더큰 문제입니다. 네. 네. 원산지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수입되는 경우들도 종종 있더라고요 보니까. 어, 글쎄요, 제가 일부러 있을 때 보니까 음. 모든 물건이 동경으로 다 집계를 해요. 네네네네. 거기서 이렇게 다다 지역물로 이렇게 분산되는 음. 걸로 알고 있는데. 들어올 때, 그냥, 뭐, 우리가, 무슨, 어디, 그게, 런게 음. 아니고, 그냥, 일본산, 음. 이런 식으로 들어오니까. 아하. 결론적으로 이게, 후쿠시마산인지, 아하. 뭐, 예를 들어 오카, 오사카산인지, 그건, 그건 아무도 모르죠. 아, 일본에서 이제 굳이 그거를 뭐, 이렇게, 어, 뭐, 수입하시는 분들한테 그렇게까지 얘기를 안 해주신다는 그렇죠. 얘기예요 어. 우리가 이제 보도에 접하기는 어쨌든간에 여덟 개의 연 어떤 수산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에서 철저하게 이제 수입을 안 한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은 약간은 좀아미스적인 좀 아, 네. 그런 구석이 좀없잖아 있군요. 이번 수산물 이렇게 유통하면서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아그 제일 큰 문제가 이제 검역 부분이고 검역 예. 1차적으로 기본적으로 들어오면은 이 세관에서 세관 세간 금융 관들이 나와요. 화력차 관이 열기가 있습니다. 그냥 임의적으로 찍어버려요. 5번, 4번, 음. 5번, 3번, 7번 음. 이런 식으로 자기들이 잠가씩 물건을 받아 빼가요. 아, 어. 물가 가지고도 급을하는데경험면 올라가서 자기 눈으로 다 확인해가지고 아하. 직접 채 뜰채가지고 퍼서 음. 담아아야 되는데, 저한테는 너무 바쁘시다 보니까 음, 음, 음. 임의적으로 통몇번지정해가지고 음. 받아가는 고요 그래서 이게 약간 또 편법을 또 쓰시더라고요. 아, 어떻게? 그 망가지고. 검장에는 많이 있어요. 여기 네. 빠지는 거. 열 칸에다가 다 이렇게 물려 조금씩 샘플로 넣는 거예요. 우리한테 선처감찰 이렇 샘플 따놓는걸 잡고 잡아가지고 내주는몇번 봤어요. 진짜. 근데 이 중간에 사실은 물건을 빼돌려도 사실이고 뭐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쪽에 좀 보니까 네네 네. 부두의 정박한 상태에서 검사할 때는 손을 음. 못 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분들이 어. 많아. 일단 요차을 어떻게 뺍니다라고 신고하고 나면은 돌아간 그 내수는 이 물건에 대해서는 아하 뭐를 들어 정량 뭐 삼톤을 싣고 왔는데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들어올 때는 삼톤은 들어와야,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와야 되는데 신고를 뭐 신고를 일톤, 백 톤, 이백 톤씩 해놓으면 어나무는 부분을 그 안에서 작업을 해버려 아 표면적으로는 이게 뭐 이제 약간 손실이 많이 생겼다니까 그러니까 네. 고기들이 뭐야 많이 네. 상했다 이래가지고 네. 이제 아 빼게 되는 그런 식이군요 아 어쨌든 그 수입할 때 허가 받은 그 톤하고 톤수하고 보수창고에 들어오는 톤수하고 그게 꼭 이렇게 일치돼지는 아 아, 그래요? 음... 근데 그게 일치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일치 안 돼도 그렇게 크게 뭐. 한 업체가 이 활어차를 이용해 일본산 수산물을 밀수입했던 사례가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당시 부산 본부 세관에 신고한 수입량은 7톤. 하지만 A 업체가 실제로 수입한 양은 9톤이었습니다. 세관 측은 A 업체 관계자를 조사한 결과 밀수입한 조개가 전량 폐기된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책임을 업체 에 직접 그 수사를 하신 건 아니고요. 아 그런 것까지는 제가 답변드리기 힘들어요. 부산 화르차 광에서 <laughs> 불법 어필로가 일본서 넘어와서 국내에 음. 불법 유통된다는. <laughs> 불법 어패이라는 말은 어떤 예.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어필을 음? 어, 마치 뭐 문제가 있는 것처럼 아하, 예. 아예 그냥. 신고를 할때 나쁜 의도를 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아하. 그러니까 완벽한 제품인데 불구하고. 아하. 문제가 있는 것처럼 포장을 해서. 네. 자기네끼리 국내 차가 와서 씻고 가면 아무도 모르고 음. 국내 그럼 세금도 안낸 거고. 네, 그렇죠. 아하. 소위 말해서 이제 검역도 안한 거고. 난하죠. 아하. 이거는 그 소위 말해서 이제 검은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만 아는 거지. 그렇죠. 나머지 그렇죠. 이제 소비자라든지 그게 네. 이제 도매상들은 모르는 거네요. 네, 모르죠. 아하. 그래요? 그게 문제네요. 네, 제일 문제죠. 그게. 지금 거의. 어허. 우리 국내 판매되는 거는 거의 그렇지 않나 저는 대다수로 아, 그러세요 네. 이거에 대한 어떤 그 증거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부산 세관에다 어떤 증거를 요청하신 거예요 아 이제 이 어패로 이제 폐기 과정이라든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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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입 폐가죠. 과정이라든지 어, 어, 어. 모든 전반적인 거를 우리가 전복인력 증했서나 그러면 제가 그 세간의 어떤 입장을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만나려고 했는데 뭐 아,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아, 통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기 그 방송하는 김구라라고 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아까 제가 어떤 기자분은 여기 이제 지역 쪽에 이제 한 30년 기자하신 분의 얘기를 들어보니 원래는 멀쩡한 물건인데 이건 폐기해야 된다. 그래서 그걸 이 빼돌려서 뭐 이렇게 뭐 여기저기 유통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세관에 폐기 신청을 안 하고, 네. 폐기 승인을 안 받고 나가게 되면은 이건 밀수가 됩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희는 처벌을 받게 되는 거고 네. 그렇게 빠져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일본 빠져나가는 밀수 사건 사례가 증오게 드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 얘기는 폐기라거나 소각을 하면 뭐 저희 말에서 이제 증빙된 어떤 사진이라든지 그냥 말로만 했다고 그런다면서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어, 아닙니다. 그건, 그건 아, 아, 아 그건 아니요. 아예 예. 자료가 아무것도 없어요. 어허... 그리고 출장비는 다 갔습니다 이 사람이. 그데 나는... 제가 보고 느낀 게요. 그 여객 터미널 쪽에서 이제 차량들이 이제 많이 빠져 나가는데 거기 이제 물건을 싣고 이제 그 방사능 측정기라고 있는데 그게 얘기를 들어봤더니 뭐 굉장히 고가의 기계임에도 불구하고 해산물이라든지 이런 수산물에는 사실 맞지는 않는다라는 뭐 지적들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저희 그 들어오면은. 네네네. 네네네. 네네아. 그런데 식약처에서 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샘플 수가 좀적다는 그런 지적도 있고요. 세관에서 나올 때 조금 더 철저하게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아 예예예 아, 예, 예, 그냥. <laughs> 근런데그 방사는 그냥 자꾸 다른 부서 얘기를 해서 좀 그런데. 네네네네. 그 방산 측정기 같은 경우에는. 네네네. 저희가 하는 게 아니고. 네네네. 온달이 완전 미워를 하잖아 이게 그 산행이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하는 거라서 아니 근데 있잖아요 그나 음. 바닷물 이제 일본 물을 싣고 와야 되잖아요 그 물을 이제 뭐 여기저기 이제 버리고 다니고 그거에 대해서는 뭐 선생님은 뭐좀어아다 음, 아. <laughs> 물이라든지 그 이게 음. 좀 되게 복잡한 게 땅에서 아. 물을 버리게 되면은 네 해수고. 아. 아하... 이 물을 또 받아야 버리면은 그거는 해수이쪽 아하... 소관인 거고. 아. 그게 좀 일어나가 네. 좀안 됐군요. 그게 그러니까 이제 반사쪽으 아... 전문 아하... 가하는 음... 음... 데가 누가또 전문적으로 하는 거고. 세관 같은 경우에는 음. 통과 관련. 과정을 잘 다하는 거고, 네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 관련해서는 열심히 하고요. 네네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